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발을 좋아하는 평범한 직장인 최찬욱이라고 하고요. 오늘 제가 좋아하는 저희 친구들 두 명을 초대했습니다. 두 분 다 신발 덕후시고요. 네.
패션 에디터 이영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통통하지만 스포츠를 사랑하고 신발을 좋아하는 평범한 직장인 오신택이라고 합니다.
각자 이렇게 가지고 온 소장품들 좀 소개하는 자리를 갖고자 합니다. 제가 제일 아끼고, 아니요, 비싼 거보다는 사연이 있는 신발.
사연이 없어 보이는데?
이게 찰스 바클리라는 NBA 농구 선수의 시그니처 운동화인데요.
오씨.
어렸을 때 초등학교 한 4학년 때 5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 나이키 농구화를 처음 샀습니다. 그때 당시에 나왔던 그 신발은 아니고 6, 7년 전에 나왔는데 그때 제가 다시 구매했던 제품이고요. 얘는 사실은 인터넷에서 되게 유명해졌거든요. 왜 유명해졌냐면 대표적 아이콘 GD님이 좀 공항에서 한번 신으셔가지고 이 제품은 좀 유행이 됐었습니다. 추억이 있는 제품이라서 제가 소장하고 있는 거고요. 바로 지난주에 당첨됐던 아이인데 당연하죠. 이거 안 신을 겁니다, 아직. 네.
해야지. 경품이죠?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GD가 만든 Peace Minus One 포스고요.
못 만지게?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신발은 자르는 거야.
하지 마세요. 네, 여기. 그리고 사이즈, 아니, 무슨 말씀이시고요?
아, 커팅식을 오늘 하는 건가요? 아.
이게 검정으로 돼 있어서 사실 검흰 포스는 흔한 포스거든요. 근데 신다 보면은 크랙이 일어나면서 벗겨지면 안에 그 GD가 직접 뭐 프린팅했다는 그 artwork, 뭐 그런 디자인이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제가 페르커라는 커스텀 하시는 아티스트 분이랑 유튜브 촬영을 하다가 만나서 커스터마이징을 해보자. 보통 흔한 신발 말고 좀 아끼는 걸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조던 1 Bred를 가지고 밑창을 다 뜯어내고 새 이 비브람 솔로 갈았습니다.
근데 이거 가르실 때 굉장히 마음이 아프셨을 것 같은데 괜찮았어요?
영상 보셨어요?
보긴 봤죠.
저 봤습니다. 저 봤어요.
근데 이제
네.
그렇게 크게 데미지는 없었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거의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제 Bred 모델 자체가 사실 결과물이 불만족스러웠으면 좀 속상했을 텐데 오히려 outsole을 갈고 나서 더 훨씬 만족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더 자주 신게 되고, 서울 에디션 조던 3 서울 에디션입니다.
네. 이거 진짜 좋은 거예요.
딱 전 세계 1000족만 만들었다는 것 중에 하나인데 serial number가 있었는데 어디다 있는지 기억이 나질 않았어요. 여기에 서울, 여기에 화합과 전진.
아,
외국 뮤지션 중에 DJ 칼리드라고 되게 유명한 래퍼가 있어요. DJ 칼리드가 이거 신고 나왔어요. 아, 큰형.
덩치가 좀 크신 그분.
네.
네.
네, 뭐 그 다음에 이제 오신택 씨 좀
이지부스트입니다. 이지부스트고 이게 처음 나올 때 이제 350 V2의 벨루가 모델인데 그렇게 과하지 않으면서도 좀 특이하게 보이더라고요.
350 V2 첫 번째 모델이죠. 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처음으로 응모한다고 하죠.
추첨.
그거 추첨을 할 때 처음 당첨된 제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네, 의미가 있고, 요거 회사에서 1시 반쯤 문자를 받았습니다. 당첨됐다고. 그때 사무실에서 소리 질러가지고 무슨 일 난 줄 알고, 예, 뭐 많은 상사분들께서 걱정을 많이 해주셨는데
네. 다른 이지부스트 인기 있는 모델들은 뭐 리트로 되고 두 번, 세 번씩 나왔어요. 지금 얘는 사실 한 번도 안 나와서 그때 처음에 OG 버전 나오고는 지금까지 발매가 안 됐어요. 아, 이거 지난주, 지지난주인가?
살짝 선발매.
예. 선발매 한 번 했었어요.
예,
아, 새 거야?
예.
예, 요거 선발매입니다. 이거 한번 만져보세요.
이번 버전이에요.
아, 저 집에 있어요.
잘 나왔어.
제가 어릴 적에 봤던 마이클 조던이 이걸 신었던 모습은 요걸 딱 신었을 때 얄쌍한 발목에 쫙 뻗은 느낌?
<laughs> 네.
그랬는데 제가 요걸 사가지고 딱 신고 농구 유니폼 입고 뒤로
아, 좀 하체가 튼실하지.
아, 다리가 짧아 보여.
살짝 돌았는데 아, 이건 아니다. 오히려 저한테는 또 아픔을 줘가지고.
여기 아픈 추억이 하나 있는데 성적이 오르면
네.
아,
이걸 사주시겠다.
아, 사주겠다.
그래서 성적이 올랐어요. 그래서 선물을 받았어요.
네.
아버지한테.
네.
이제 학원이 끝나고 나오는 길에 형들이 야, 일로 와.
아,
빼앗겼구나.
그래서 너 좋은 걸 신었는데 형 한번 신어주면 안 되겠니?
네.
그리고 신고 그대로 가더라고.
아.
그럼 어떻게 집에 가겠어요?
저는 맨발로 학원차를 타고 집에 갔습니다.
네.
너는 신발을 선택하는 기준이 잘 뭐야?
네. 그냥 제가 예뻐 보이는 신발은 다 사요.
기준이 없다는 얘기죠?
네. 아, 뭐, 특히 기준이 뭐 딱히 있진 않아요. 네.
뭐 다 그냥 이것저것.
다 소화한다.
소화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다 소화한다, 이 정도로.
네.
네.
그거는 이제 뭐 저희의 평가가.
아, 저 반스나 컨버스 이런 것도 많이 신고요. 네. 좋아요. 아, 신택 씨는 뭐 신발을 고르시는 기준이 있어요?
저는
결국 유행이잖아요, 본인.
유행을 많이 따라가죠. 제가 좋아하는 그걸 신었을 때 잘 안 어울리는 경우들이 좀 많아서 고민도 많이 하고.
슈그를 바르는 사람들이 밑창을 보호하겠다고 슈그를 바르는데 그냥 되게 지저분해져요.
아, 그 밑에?
그래서 오히려 되팔 때라던가 자연스러운 게 제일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밑창 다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거거든요.
영표 형님 말씀하신 대로 예전에 슈그 되게 많이 발랐거든요.
아, 그런 거 하셨어요?
아, 슈그 생각보다 진짜 말씀하신 대로 어디는 남아있고 어디는 떨어져 있고 이래서 진짜 껌 붙은 것처럼 약간 지저분하게 돼 있으면 좀 더 안타깝더라고요. 그냥 신지.
보관을 따로 신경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전에 랩도 한번 씌워보고 해봤는데 저는 대신에 이렇게 박스 안에 넣어놓거나 아니면 박스 밖에 이렇게 넣어놓은 데가 있어요. 한 재작년인가 하얀 신발을 하나 산 게 있는데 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1년 반 정도를 그냥 올려놨거든요. 근데 아, 어차피 안 신으니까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노래졌더라고요. 아, 진짜 이거 완전 다 노래졌어, 신발이. 네.
내 주변에는 신발을 사면 박스 밑에 소금을 까는 분이 있어요. 소금을 깔고 그 위에 wrapping을 해서 신문지를 싼 다음에 올려요.
네.
그건 진짜 완벽하게 보여요.
그냥 되게 오래 그냥 갖고 있으려고 하는.
정말 대단하시네요.
네.
그분도 정말 애정이 많으신 것 같은데.
다 신는 신발들이다 보니까 그 안에 오래된 녹차 티백이죠.
네.
아까도 티백을 넣어놔요.
아, 아까 봤어요. 네.
그러면 안에 약간 살균이 된다거나 뭐 그런 탈취가 되고 그냥 딱 그 정도?
저도 좀 비슷해요. 저도 이제 거의 주로 신다 보니까 신발을 아무래도 냄새가 가장 저는 제품을 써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티백을 했는데, 예, 제품을 좀 많이 써서 브랜드사에 뭐 로고 보낼 수는 없지만 요런 것들 탈취제 같은 건데,
<laughs> 네. 아, 제품이요? 네.
그런 거 나오면 어때? 지금 여기 다 나이키 아니야?
아, 그런가요?
다 얘기했는데.
보관하면 괜찮더라고요. 요게 뭐 그렇게 효과가 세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저도 뭐 녹차 티백이나 이런 것도 해봤는데 요거는 괜찮더라고요. 이게 꼭 신발에만 쓰는 건 아니고, 네, 요거를 처음에 할 때 딱 뜯는 겁니다. 네. 아니, 생각보다 냄새 예민하시더라고요, 저분이.
저 냄새 예민해요.
네. 냄새 지적을 좀 하길래 향도 아니고 냄새로 표현해가지고 더 나실 것 같은데 약간
아, <laughs> 네.
아니, 아까 촬영하는데 배가 고파서 단내나더라고. <laughs>
배고팠어요. 각자 제 친구들 두 분 모시고 자기가 좋아하는 신발들 그리고 이렇게 좀 소장품들 그리고 에피소드들 이런 것들 좀 얘기해봤는데요.
오늘 되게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말할 수 있어가지고 즐거운 자리였던 것 같고.
저희처럼 특별한 취미를 갖고 계시거나 자랑하고픈 취미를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저희 더쿠랩으로 많은 영상 찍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다시 유행이 계속 돌고 도는 것 같아요.
본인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이런 스타일을
아니요, 이게 전 잘 어울려요.
반소매티는 사실은 몇 년 입는 옷이 아니에요.
딱 느낌 있게 딱.